그래서 당신도 죽는다, 나도 죽는다, 모두가 죽는다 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그렇게 하면 인생이 달라져요. 왜냐? 시간이 없어요. 죽을 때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젊음도 엄청 빨리 지나가요. 그거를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공부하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 나한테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는가? 이 제한된 시간 속에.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살고 있고, 30대, 40대, 50대 분들한테 제 이야기가 이제 먹힐 때가 있는데 그런 공감하시는 분들 때문이에요. 20대한테 만약에 딱 하나의 조언을 한다면, 정말 딱 하나, 내 딸이 나중에 20살이 된다거나 나는 무엇이라고 말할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하나의 조언만 고르라고 하면 저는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라. 최대한 많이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수집하고 읽어보라. 사람이 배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Seven types of learning styles 이런 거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근데 어떤 사람이 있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겪어봐야 배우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뭘 조각조각 설명해도 몰라요. 그런데 직장에서도 처음이고 이 끝이에요. 프로젝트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바퀴 돌고 나면 팍 머리가 깨는 거예요. 굉장히 똑똑해지고 일을 잘하고 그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러닝 스타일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겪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겪잖아요. 그러면 깨달을 확률이 많아요. 배우고 어떻게 살면 좋을지. 하지만 문제는 한 바퀴 돌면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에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나중에 알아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면 인생을 빨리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죽은 사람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봐라 라는 이야기 안에 두 가지가 사실은 숨어있는데, 하나는 누구나 죽는다예요. 그런데 아직 20대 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내가 죽는다는 걸 머리로는 아는데 한 번도 내가 진짜 죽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청장년층이 되면 죽음에 대해서 겪을 기회가 훨씬 많거든요. 주변에 누가 돌아가시는 것도 그렇지만 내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육체가 소멸되고 있구나. 되게 힘 빠지고 막 이렇게 뭔가 피부도 달라지고 그래요. 그런 거를 느끼지 못하는 나이예요, 20대는. 그래서 당신도 죽는다, 나도 죽는다, 모두가 죽는다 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그렇게 하면 인생이 달라져요. 왜냐? 시간이 없어요. 죽을 때까지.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젊음도 엄청 빨리 지나가요. 그거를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공부하라는 거예요. 와, 이 사람 엄청 잘 나갔었네. 와, 엄청 엄청 이렇게 화려한 생활도 즐기고 화류계 혹은 사교계, 엄청난 사랑도 하고 돈도 벌고 이랬구나. 하지만 그런 사람들 나중에 어떻게 됐나 보세요. 잘 산 사람도 있지만 다 이게 흥망성쇠가 있거든요. 반드시 성공과 실패가 인생에 있잖아요. 그럼 굉장히 크게 성공했던 사람이 말년에 모두가 다 이 사람한테 등을 돌리고 거지로 살아간 사람도 있죠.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든지 아니면 온갖 배신을 당하고 절망했지만 나중에 다시 일어선다든지, 사람마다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 다 고유한 인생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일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살았는지를 많이 알고 있으면, 아, 저 사람도 처음엔 좋아 보였지만 나중엔 실패했으니까 저렇게 될 수 있겠구나. 혹은 지금 내가 보잘것없지만 이렇게 성공한 사람도 있었어 라는 것을 보고, 하지만 그 성공 역시 영원한 게 아니죠. 어떻게 해서든 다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하면, 특히 위인전이나 아니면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멘토들 보세요. 결국엔 다 죽었어요. 그들처럼 나도 그렇게 된다. 나는 예외가 아니다. 죽음을 이해할 수 있을 때, 그러면 삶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진짜 내가 소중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뭘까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첫 번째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여러 사람의 처음부터 끝까지 한 인생을 보다 보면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때 성공했던 사람이 실패하는 것을 여러분은 볼 것이고, 소설이 아니라 실제잖아요. 보잘것없던 사람이 또 성공하는 것도 볼 것이고, 배신, 사랑, 그 안에서 어떤 우연, 행운, 노력 여러 가지를 볼 거예요. 또 시대적인 것을 만나야 된다, 이런 굉장한 많은 교훈들이 있는데, 찔끔찔끔찔끔 보지 말고 한 사람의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 인생을 여러 명의 인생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그가 반드시 죽었다. 나도 시간이 없다. 그렇다면 나는 이 중에 어떤 사람처럼 살 것이냐. 철학책 이런 것보다 사람한테서 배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20대로 돌아간다면 전 조금 못했을 걸 나중에 이제 30대에 가서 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한 사람의 그 인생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많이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했던 사람들, 예술가, 철학자, 혹은 배우, 탤런트들 보세요. 많잖아요. 예전에 너무 아름답고 혹은 멋있었던 사람 지금 나이 들어서 돌아가시거나 혹은 굉장히 다른 모습이 되거나, 그 사람들 젊었을 때 인생하고 지금 인생하고 완전히 많이 읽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책인데, 하지만 단편적인 어떤 사상이나 재테크가 아니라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죽었다를 여러 명의 인생을 한번 보신다면 그 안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이 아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말한다면 그거예요. 죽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거는 인문학도 아니고 교양도 아니고 철학도 아니에요. 정말 그렇다. 살아보니. 그리고 지금도 매 순간 난 죽으면 죽기까지 별로 안 남았는데, 그리고 제가 갑자기 뭐 퇴근하다가 죽을 수도 있고 100살 넘게 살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인생의 교훈이에요. 그렇다면 정말 나한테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는가? 이 제한된 시간 속에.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살고 있고, 30대, 40대, 50대 분들한테 제 이야기가 이제 먹힐 때가 있는데 그런 공감하시는 분들 때문이에요. 아무튼 자기 길을 발견하고 묵묵히 걸어가시는 그런 아름다운 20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대 굉장히 아름다운 거예요. 감사합니다.